레전드 오브 룬테라.
깜하, 안녕하세요, 깜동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규 챔피언 아크샨과 리븐을 메인 캐리 역할로 사용한 아크샨 리븐 덱입니다. 신규 챔피언 아크샨을 캐리 롤로 활용하기 위해 만든 덱이고, 가장 큰 특징은 녹서스 지역 카드 비중을 줄여 황금빛 사절의 연대 효과를 통해 챔피언 서치를 하는 것입니다. 이 덱은 챔피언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멀리건에서 챔피언을 들고 시작하는 것이 좋고, 전체적인 운영은 아크샨을 빠르게 필드에 전개하고 바위 타기 명수, 무자비한 사냥꾼, 무자비한 포식자 등 약점 노출과 아크샨의 선제공격, 리븐의 재련에서 나온 선제공격을 이용해 이득 교환을 노리고 많은 지정 버프 주문들과 갈고리총을 활용해 필드 이득 교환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아군 유닛 지정이 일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아크샨의 명소카드 초읽기를 줄일 수 있어 초읽기 후 나온 좋은 몰입 주문으로 게임을 승리하시면 됩니다. 보통 면제부의 압도와 리븐의 재련카드 압도, 유물사냥꾼의 압도를 이용해 킬각을 노릴 수 있고, 이것에 몰락한 검투사의 자유공격을 연계하면 강력한 원턴킬을 노릴 수 있습니다. 자세한 플레이 방법은 뒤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상대는 아이오니아 비에고 덱. 챔피언 서치 카드 좋죠. 갈고리총도 비에고를 제거하기 위해서 들고 갈만해요. 면제부는 교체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리븐도 들고 갑시다. 이게 리븐 들고 있으면은 얘로 아크샨 나올 확률 올라가니까. 오케이, 아크샨 나온 거 좋아요. 아크샨.
사기꾼도 없애고 어때, 괜찮지?
오케이, 타격해서 초읽기 또 줄여주고요. 그리고 이 백허라 방랑자로 또 초읽기 줄여주면 아주 좋죠. 초읽기 줄여주고,
마음에 들어? 많이 닥치고 어서 싸울 준비나 해!
리븐이 두 장 됐으니까 얘가 아크샨 뽑아올 확률이 더 올라갔거든요? 아, 죽음의 표식. 마음이 아프고.
하지만 여기서 아크샨 뽑아오면 되지. 리븐부터 나갈까? 갈고리 총각 보려면은 슬슬 이제 주, 카드가 있어야 되는데?
속박을 벗어나고 말겠어.
오케이, 공격력 버프 카드 좋고. 결국 버프를 먹인 다음에 갈고리총을 써야 되기 때문에 나가 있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쓸어담아!
일단 저 비에고 각을 줄이기 위해서 공격 가서 교환을 할게요. 개체에서. 수비는 안 할 거고 여기서 일단 챔피언은 뽑아온다. 비에고 나올 수 있긴 한데 비에고 나올 수 있으니까 얘만 나갈게요.
남의 돈으로 먹고 사니까 좋지.
그러면은 이거 써서 잡으면 되거든요. 아, 버프 두르고 나오네. 이제는 비에고가 이 스택 받아서 이제 육이 돼가지고 뭐 다른 거 또 써야 돼요. 하려면은 예언하고 카드 뽑아옵시다. 면제부도 나쁘지 않고. 지금 아크샨 나오면은 면제부가 그 추가 효과 발동돼가지고 좋거든요. 여기서 근데 아크샨이 나와야 돼. 압도. 선제 공격이 나와주면 좋은데. 아크샨?
태양빛을 흠뻑
오케이, 일단 아크샨 나왔고. 이제 비에고 나오지 않을까? 아크샨 레벨업 군주의 보물 깔아주고요.
세상은 밝아지. 죽기 싫다고? 나쁜 짓은 하지 마.
일단 다음 라운드에 킬각 낼 수 있거든요. 군주의 보물 터트리면서 면제부도 있고. 보물을 일단 스택을 줄여봅시다. 육 스택. 아, 칠흑의 창. 면제부 여기서 써야 돼? 리븐이 제가 하나 더 있긴 하거든요? 근데 리븐의 칼자루로 쓰고 싶긴 하다. 애매하네. 주자.
실패라니.
하나 더 나가면 되니까. 히드라. 히드라는 잡아줘야죠. 공격력 일 올려가지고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다 일시부여밖에 없어가지고 아쉽네. 그리고 갈고리총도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 이 부여하고 갈고리총으로 이러면 또 군주의 보물 스택도 올라가죠. 그리고 리븐 뽑아놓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누구에게나 필요한 법.
굳이 안 막아도 될 것 같긴 한데 막지 말고 킬각 노립시다. 리븐보다 그냥 압도가 낫나? 근데 리븐이 좋은 점이 카드 하나 더 뽑을 수 있고,
과거는 우리가 감내할 짐.
그리고 무야호도 있으니까 대몰락 같은 거 막을 수도 있거든요, 제가. 다음 라운드 이것도 내고 가도 돼요, 사실. 선제 공격? 아니면 여기서 킬각을 낼 수도 있거든요. 자, 압도도 있으니까 면제부도 있고, 여기서 일단 군주의 보물이 나오고, 그리고 일단 몰입부터 써주는 게 좋죠.
저들의 힘이 느껴져.
압도 여기다 발라놓고, 그리고 감시자의 보물도
절망과 희망 사이 난 희망을 지키겠어.
버프 주고, 챔피언들 주, 주방, 주방이랑 버프 주고,
악당들아 각오해라.
면제부는 나중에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겠습니다. 여기다가 압도를 부여하면은 이제 킬각이 나오죠.
에이, 뭘 그래.
아, 의지의 결계. 의지의 결계를 사용하네, 상대가. 아쉽다. 킬각이 안 나왔네. 너무 아쉽고. 일 체력 남았네요.
숨결이 빼앗아간 것을 모리 돌려주지.
사마나. 추방자의 검 정도? 이번 라운드에 압도고, 얘는 이번 라운드에 선제 공격과 압도. 어느 쪽에 쓰는 게 낫지? 일단 들고 있을까 그냥? 갈고리총 각도 만들 수 있으니까 들고 있읍시다. 사마나로 상대가 할 수 있는 게
아직 할 일이 많아.
없거든요. 칠흑의 창 정도? 칠흑의 창은 어차피 주방 벗기면서는 못 잡으니까 요거 갈게요. 보공간. 간격은 뭐 크게 상관없고, 어차피 비에고 나오면은 추방자의 검 갈고리총으로 잡을 거고, 헤로잉 대몰락은 무효의식으로 막으면 되죠.
몰락한 검투사도 좋다.
무시무시한 마법식물? 그래, 뭐든 어때?
일단은 리븐 쪽에 가자. 리븐 쪽에 이거 주고 갈고리총으로 이거 잡을게요, 히드라. 그리고 몰락한 검투사로 킬각 내겠습니다. 얘는 뭐 상관없고요. 거부 같은 거는 이제 무효로 막고 몰락한 검투사 멈춰라도 막읍시다. 한 장만 더 없었으면 좋겠다. 얘로 킬각 내게. 사실 이거 나가면 킬각이긴 해요.
갈고리는 뚝배기나 필요한 법.
멈춰라로 막히는 거 아니면. 오케이. 멈춰라 뺐고 없, 없는 거 같으니까 이걸로 킬각 내겠습니다. 한밤중에 습격으로.
전쟁의 대가라.
지지.
악당 없는
상대는 타릭 아크샨 덱. 일단은 아크샨이랑 챔피언 서치 카드 찾는 게 좋거든요. 전부 다 교체해 봅시다. 아크샨 나와서 좋구요.
죽기 싫다고?
아크샨 나가주고.
나쁜 짓을 하지 마.
어? 기이한돌 맞는 거 아니야?
악당들의 각오해라.
그래도 무서워하면 안 됩니다. 아크샨 하나 더 있고. 무서우면 지는 거야. 왜냐면 상대도 제 기이한돌을 의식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들어? 아니, 닥치고
허...
치고 빠지기.
아, 기돌 있나?
뭐 참 왜 이러실까? 에이, 뭘 고마워하고 그래.
가봅시다. 기돌 있으면 모래시계 쓰지 뭐. 이러면은 이제 얘가 군주공전이 이 스택이 차거든요. 이게 다시 나오면서 이렇게 이 스택. 그리고 버프도 남아있죠? 전 라운드 받았던 게.
이게 바로
이걸 쓰고 간다? 안 쓰고 간다? 쓰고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사 버프면은 데미 그 체력 이를 올리려면은 기돌 이미 한 장 빠졌고. 지지.
복수는 미소.
상대는 레이즈를 어그로 덱. 어, 일단 아크샨 들고 가는 거 좋습니다. 리븐까지, 베커러까지 다 들고 가죠. 다 들고 가면 빠르게 아크샨 레벨업 볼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아크샨 나가셔서 명소 군주의 궁전 깔아주고, 상대 나오지 않나? 타격하면은 또 초읽기가 줄어듭니다.
내 춤은 망각이 아닌 기억을 위한 거야.
그리고 리븐 나갑시다. 이거는 이유는 이렐리아가 이거 쓰고 나오면은 마나가 없어서 못 나오거든요.
평안을 찾을 수 있어.
리븐 때문에. 일단 아크샨 타격으로 초읽기 줄여주고요.
화해하고 끝낼까?
최초의 땅을 위하여 뒤돌아보지 않겠어.
이걸 나오네? 이러면 이렐 잡아줄게요. 이영부요.
치고 빠지고.
리븐 쪽에 쓰는 게 낫나? 아크샨 쪽에 쓸게요.
돌아갈 곳은 없다.
일단 아크샨 레벨업 되거든요. 이거 다 나가면. 여기서 레벨업 해주고, 아크샨의 갈고리총은 이걸로 뽑아와서 아지르를 잡는다? 일단 레벨업 시킵시다 먼저.
요, 안 돼 멋진데. 악당을 처치할 때마다 세상은 밝아지.
마음에 들어? 싸울 준비나 해!
그래서 카드를 뽑아오죠. 카드 한 장 뽑아오고, 어, 면제부도 괜찮죠? 리븐 자체도 괜찮고 면제부로 갑시다. 이제 군주의 보물이 뽑아졌으니까 면제부로 빠르게 쿨 돌리는 것도 되거든요.
우리의 고향을 훼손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
황금빛 사절 써보고
태양빛을 흠뻑 쬐어라.
아크샨. 이러면 그냥 아크샨을 소모합시다. 어, 여기서 타격해서, 타격해서 좋죠 지금.
화해하고 끝낼까?
귀찮게 하는군.
이레를 수비하진 않을게요. 여기다가 기이한 돌 쓰면은 수비 되긴 하는데, 이렇게 해서 너무 욕심내지 말자. 그냥 초읽기 줄어들고 패스. 쌍검 현무. 공격 토큰 썼기 때문에 그렇게 무섭진 않고 수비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크샨은 여기서 죽입시다. 지금 버프 받은 아크샨이 또 있기 때문에 죽여도 될 것 같아요. 초읽기 이거 줄이면서 죽이고, 군주의 보물 그리고 뽑은 다음에 공격을 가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라운드.
하고 활은 날카롭게 바로 제자리에. 걱정 마. 최초의 땅에서 태어난 우리는 최후까지 이 땅을 지킬 것이다.
아, 잠깐만. 너무 아픈데?
감히 어딜 날 꺾을 순 없어.
다 막으면은 리븐 토큰이 안 생겨서 이거 레벨업 못 시키는데, 군주의 보물 초읽기. 물론 리븐이 여기가 있긴 한데 유닛 다 준다? 유닛 다 주죠. 뭐 하나 들어오더라도 이렐리아 너무 아파가지고.
저런 도시.
압도 턴을 안 주면 어떡하지 근데?
규칙이 없어도 선악 정도는 구분한다고.
여기서 또 검무 뛰면은 검무 안 뛰었다. 압도를 일단 리븐한테 바를까? 어차피 면제부에서 되거든요? 두 개 두 개 하면은 사마나. 이거를 쓰면 안 되겠다.
치고 빠지.
면제부 두 개 쓰고 몰빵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몰빵 가고 군주의 보물에서 나온 걸로 이거 주문 방어막 생성해서 귀환 같은 거 맞고. 하, 애매하네.
아직 할 일이 많아. 전쟁의 대가를.
에이, 뭘 고마워하고 그래.
이거 압도를 여기다 일단 바르고, 리븐 체력이 없으니까 이쪽에 하나 바를까? 이거 바르고 압도 바르고 양쪽에다가, 그리고 나온 걸로 버프와 주문 방어막. 일단 킬가, 그리고 기돌까지 딱 쓰면은 깔끔하죠? 일 체력 남네. 아크샨 쪽에 쓸게요.
아, 이득교환을 보네.
하찮은 녀석.
이쪽에 막으면 조금 안 좋다. 일단 분산 투자한 거는 잘한 것 같아요. 분명히 한쪽에 몰빵했으면 한쪽으로 막았을 거야, 나. 일단 지지.
구원받을 수 없다.
욕심 안 냈으면은 킬각을 못 내긴 했을 텐데, 그러면은 그냥 아지르 쪽에 쏘고 한 라운드 더 봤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악당 없는 세상에 한 발짝 더 가까워졌다.